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수혜로 앞으로 열 배 가까이 추가 상승 가능한 메탈코인 긴급 속보가 있어서 빠르게 알아볼 겁니다. 지금 메탈코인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놓쳐서 안 될 기회 중 하나인 airdrop 호재 일정이 발표되면서 굉장히 주목해야 될 코인인데, 메탈코인 엄청 좋은 호재인 airdrop 일정이 예정되면서 추가적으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큰 상승 나올 겁니다. 상승 나와서 여러분들 당연히 큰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손실 중인 분들 많을 텐데 airdrop 호재가 발표될 때까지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시면 되고, 나는 욕심내서 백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설명드린 airdrop 반드시 받아야 되고, 오늘은 어떻게 하면 airdrop 받아서 큰 수익 볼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 건데, 미리 말씀드리면 airdrop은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니고 해당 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정보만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칠오팔육 사공칠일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airdrop 정보만 깔끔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선 메탈코인 airdrop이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확정되면서 이해하기 쉽게 메탈코인 천 개를 보유하고 있다면 airdrop을 통해서 천오백 개로 늘어나고, 즉 보유 중인 코인이 오십 퍼센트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airdrop만 받아도 오십 퍼센트 추가 확정 수익 나면서 airdrop 호재로 인해 가격 상승까지 나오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는 건 일도 아니고 메탈코인 매수하신 그 금액 적어도 세 배는 불어나 있을 겁니다. 쉽게 말해 airdrop은 단점이 없는 호재고, 지금 메탈코인 손실 보고 있으면 airdrop만 받아도 수익으로 전환이 되고, 만약 수익을 십 퍼센트 보고 있어도 리스크 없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확정 수익 만들어 주면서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확정 수익 생기면 단기 조정에 멘탈적인 부분이 흔들리지 않겠죠. 그만큼 airdrop은 자주 오지 않는 기회면서 오십 퍼센트 확정 수익 공짜로 주니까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airdrop은 보안 문제에 취약해서 해킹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airdrop 정확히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이거 궁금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airdrop 참여는 오 분이면 충분하고 간단하기 때문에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해서 큰 수익 보고 싶은 분은 위에 보이는 칠오팔육 사공칠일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airdrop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참여 방법 깔끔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airdrop 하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고 예치 금액이 다 차버리면 airdrop이 종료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참여하는 게 중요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rdrop은 단점이 없고 일 년에 한 번 오는 역대급 호재니까 위에 보이는 칠오팔육 사공칠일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깔끔하게 문자 한 통 남겨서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혹여나 이런 airdrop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제가 일 대일로 하나하나 가르쳐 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마감되기 전에 빠르게 위에 보이는 칠오팔육 사공칠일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손실 복구해드리려고 열 배 오를 코인 추가로 알려드릴 건데 이제까지 총 두 번 추천드렸고 처음에 사천 불로 시작해서 만 오천 불 대략 네 배 수익, 한 번 더 추천 나가서 육만 천 불, 한 번 더 네 배 수익 나면서 오백만 원으로 팔천오백만 원까지 수익 났고 이번에도 대략 두 달 만에 열 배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발견했으니까 위에 보이는 칠오팔육 사공칠일 이 번호로 열 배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앞서 설명드린 airdrop과 두 달 만에 열 배 오를 코인 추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